차 남는 거 어디 있었어?
여기, 여기.
그냥 그 메타는 도로 쪽에 다 있어. 다시아랑 다 있어. 다 있어.
왼쪽에 오른쪽 일단 먹어.
태력이.
태어나 타야 돼.
RP, 나이키,
확킬라고야, 확킬라고. RP 둘.
둘확길이야 RP.
지렸어요.
정면 차 진행 보인다, 능선. 도로, 메인 도로. 오른쪽 멀리 280.
RP 둘 잘린 거야? 하나 잘린 겨?
초밥으로 한번 올리자. 둘 잘렸어, 둘.
둘?
오른쪽 도로 보였던 거 히든 같은. <clears throat> RP 둘 잘렸어.
무조건 히든. 히든 아니면 SC는, SC 아직 안 왔다.
아사는 살린 거 같아.
초밥에 없구요.
천천히 들어가자. 히든 빠지면은. 건우 조심해.
나 이제 산소호흡 좀 할게. 좀 안 길었어.
여기.
4집으로는 가지마, 건우야. 4집으로는 가지마.
사집도 없는데?
12능으로 가야 돼, 갈 거면.
와, 이거 왜 이렇게 깨지냐?
아니, 사집도 없어.
산영에 있을 거야. 여기 1집 있어. 그러면.
I got supplies.
12집 한번 쭉 둘러볼게. 12집 랜더 없어, 차?
사집도 없다.
12집 끝까지 들어가도 돼, 얘들아. 기름통 있으면 주워주라.
갑자기 내 레토나 스킨 바뀌었는데?
RP last.
<laughs>
그거 내가 바꿔놨어.
나는 페리가 싫어.
우리가 초밥 라인 아까처럼 저번처럼 연재가 여기 1번 초밥 혼자 먹고 우리가 제일 외곽 초밥 셋이서 먹고 있으면 돼.
나는 페리가 싫어.
나도 페리가 싫어.
어쩔 TV. 연재가 또 차 숨겨놓고 쳐내고 빠지던가 하는 식으로 해봐.
난 노바가 싫어. 맞다, 연지 아까 그 어제 새벽에 보내준 거 봤어? 그거 테슬라?
그거 안 해봤어. 해보려고 일단.
이거 뭔데?
조준장에서 해봐. 그거 바퀴 다 터뜨리고 테슬라로 바꾸면 바퀴 없어도 굴러가던데?
근데 그거 쓸모가 없음. 쓸모가 없어.
지리링.
비타 차 준비한다.
지.
서쪽으로 쭉 감자, 쭉 감자.
왼쪽 가면 되겠다.
페리 들고 가자.
아, 뚝배기 개.
감자.
이거 나 레드도 없구나.
왼쪽 가면 아사 조심. <clears throat>
하긴. 커리 먹고 시작할 것 같은데 걔네는?
기름통이야. 기름이 없.
우리는 5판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5판도 생각보다 식생 많아가지고 차 지키기도 괜찮거든?
아니, 근데 후드티 입으니까 이제 또 손에서 땀이 나네.
괜찮을.
아니야, 저기 차지 키기는 안 좋은 거 같아, 노바.
또 감자.
내가 끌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어떤 방향으로 감아야 돼? 쿼리 쪽으로 해가지고. 아니 십자는 초입 타고 돌려야 될 것 같거든? 이렇게 내려가자.
오케이.
하긴.
왼쪽 능상이다, 여기.
1번 있어? 더 깊이 1번 쪽으로 넘어갈 준비해봐 이거.
나 바퀴 깨졌어. 어, 지랄.
<clears throat> 태어나 앞에 지금 이거 얘 밀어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끝, 오케이, 끝.
아, 앞에 뛰어가는 거 눕혀봐.
확인 확인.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오케이.
앞에 조심.
계다. 이쪽 라인.
Watch out.
이거 밀어야 돼 얘들아.
앞에 조심.
하나 더 기절, TSQ.
나이스.
나무 기절이다.
나 뺄게. 얘들아 와줘야 돼.
연재가 쭉 밀고 와주러 와. 아, 태훈아.
뭐야, 하나 더 기절.
아, 차 꼈어, 씨발.
투스키 하나 더 기절.
태훈아. 태훈아, 와봐, 와봐.
투스키 라스트야.
아니, 나 차 없어. 그냥 갔으면 뒤져.
아, 오케이, 오케이.
나도 차가 꼈어. 어.
투스키 도망간다.
빠진다.
빠진다.
안 빠진다. 박는지 안 보는지 보자.
보는 건 아니야. 보는 건 아니야.
쟤네 박을 것 같은데?
능선 쏜다, 쟤네.
아니, 안 봐.
아, 세웠다.
세웠다.
뻐기. 기절.
그죠?
나이스.
피터 쪽으로 보자, 이거. 연자 타봐. 아, 태훈이 타야겠다. 너 다시 챙겨.
바퀴 라떼 저거.
집 붙일 거지?
여기 주목?
아니, 아니. 1번 쪽으로 가보자, 이거. 피터 힘 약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터 둘이야, 이러면. 하나 기절이고.
PW 왼쪽에서 내려온 거 보니까 왼쪽 없네. 킬 백, 아, 킬 들었다고 했다.
야, 태훈아, 앞에 써. 앞에 나무 무너져 있다. 나이스.
기절, 기절, 기절.
피터 하나야. in circle이고 집 쪽각 조심해야 된다, 얘들아.
오케이.
2번에서 각, 2번에서 각 다 나와, 지금. 능선 위로 올라가면 안 돼. 연재 차 내려봐. 아래로. 한 단차 아래로.
야, 기다려봐. 기절. 아, 기절하게.
저, 터트림.
야, 덕산 이쪽으로 밀려온다.
앞에 조심.
노바, 노바, 노바 이쪽 밀려온다.
머리 살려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연막 칠게. 쟤네 시야 그래, 쟤네 시야.
저도 연막 좀 쳐줘.
확인, 확인.
얘들아, 1번에 하나 올렸대, 덕산.
확인.
이거 레토나 터진 거임?
아니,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여기 enemy 애들인 거야, enemy. 다시아 소리 나왔다. 폭 가고 있어, 얘네.
포탑도 있어, 포탑도 있어.
우리 쪽 밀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쪽 보고 있어, 일단은.
빨리, 빨리, 빨리.
예, 터짐, 레토나 터짐.
태연아, 연막 좀 나 좀 줄래?
오케이. 얘들아, 니네 빨리 합류하고 봐줘야 될 것 같은데?
기다려봐. 우리 천천히 들어갈 수 있어, 괜찮아.
다 없어. 우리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이거 우리, 아, 덕산 하나 기절이다. 덕산 하나 기절이야.
그 왼, BRS한테 기절이지?
어, 맞는 것 같아. 아니, 아사한테 누웠나? 아사한테 누운 것 같아. 폭 들어온다, 태훈아.
아사, 아사.
아사 둘이다. 아사 둘이야.
이쪽에서 죽었거든, 이쪽에서. 쟤네한테 강 나온다. 올라온다. 야, 밀려간다. 하나 기절.
아, 스포카드 기절.
둘 기절이다.
돌기절, 돌기절. 라스트, 라스트 아니야?
이쪽에, 이쪽. 방금 나 나한테.
대피야. 끝, 끝, 끝.
그치요. 이쪽에 WGP 들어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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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희생 감자.
아, 바사다, 이거. WG 바사야. 워리어스 있어, 여기 안에. 연막 안에. 들어간다고, 워리어스.
나 이쪽 들어가. 하지마 말아봐.
워리어스 하나 기절.
나이스.
워리어스 조금 퍼갈게. 여기까지 하나 들어갔다.
확인, 확인.
워리어스 하나 더 기절.
어, 뭐야, 나 우살, 나 우살. 노바, 나 우살.
기다려봐.
노바, 연막 까고 생각해봐.
아, 기다려봐. 나 연막 없어, 연막 없어.
까줄게.
까고 갈게, 까고. 나 이거 바로 가면 죽거든?
노바 형 앞에 내가 노바 형 앞에 까줄게.
이쪽에 아사 있다.
나한테 오면 연막, 나 연막 6개 있거든? 연막 줄게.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이거 워리어스 이쪽에 남아있는 거다, 다. 그리고 아까, 나 안 죽어, 안 죽어.
올 때만 조심하면 돼.
연막 버려줘라.
연막 3개 버려놨다. 이제
이거 1번 라인에 포레스트 하나 기절인데 남아있었다. 워리어스 이거 넷이야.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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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살렸을 거야, 살렸을 거야.
했어, 했어. 확인했어.
지금 3번 외포 라인에 많아, 지금. 3번 외포 마지막에 아사다.
야, 서클 좋다.
아직 여러 팀 남았어, 이거.
Awesome.
한 팀 아니야. 밀봤대.
우리 이거 힘 유지 잘하면 1등이다.
워리어스 하나 다시 기절.
우리 힘 유지 잘하면 1등이야.
응. 알았어, 알았어.
뭐야, 여기 안쪽에 하나 남겨두고 왔는데?
얘들아, 이쪽 보여가 이쪽.
아사 하나 이제?
저거 라스트야 이거. 그러면 아사 라스트야 저거 이따가 인지해놔.
아사 하나 할게.
나 워리어스 쪽 바꿔줄게.
아사 둘이야.
나이스. 태훈이 잘하고 있다. 이거 여기 나무 뒤다, 나무 뒤.
나무 뒤야?
응. 태훈이 다시 누우면 좀 힘들다? 눕지마 마. DRS 하나 더 기절.
아, 확인 안 나. 나 무리 안 하. 나
건우야 여기 시체 그 다시 옆에 시체 긁어봐 한번. 존나 맛있거든.
확인. 형, 조금만 옆으로 가주면 안 돼요? 저 형 때문에 안 가지.
워리어스 이쪽이다 지금. 기어 왔어. 이쪽에도 있다.
Enemy야? 아 그쪽으로 들어갔다고?
그래서 하나 할게.
이쪽에도 있고 enemy에도 있어.
어 비었다 나이스.
워리어스 하나 더 기절이다. 하나 컷.
떡 하나.
앞에 조심.
SC 둘인가 하나야.
야, 이쪽 있다.
아,
나이스.
워리어스 하나 더 기절.
확인, 확인.
아사 하나 남았어, 이쪽.
야 여기 연막 쳤어.
봐봐.
여기 연막 쳤어.
우리 4명에 워리어스 하나 기절해. 하나 더 기절. 워리어스 라스트. 워리어스야 라스트 여기 연막 아니다.
꼭 다 깎게. 꼭 11개 하나.
밀바데 아까 누구 담은 거야?
아사, 아사, 아사.
워리어스 확킬이야 얘.
거기 뒤에 있다, 거기 뒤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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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리어스 끝.
끝났다.
야, 아사라스, 아사라스!
나이스. 야
이쪽, 이쪽, 이쪽,
킬 먹자.
잡으러 가자.
이쪽.
라스트야.
여기 주목?
아니야, 잡으러 가지 마, 천천히.
아니야, 잡으러 가도 돼. 먹어도 돼, 킬.
가자, 가, 가, 가.
굳이? 어차피 이거 1등만 하면 되잖아.
아, 아니요, 그냥 천천히 하자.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우리,
상관없어.
아 차 쉬는 게 없다.
좀만 쉬자. 아, 야, 좀만 쉬자.
어
아, 좀만
아니,
천천히 하자.
쉬자.
어 천천히 하자.
그냥 천천히 해. 뭐하러 빨리 해. 뭐하러 빨리 해.
어
나 똥 마려워. 좀만 천천히 해.
<laughs> 씨발.
그냥 다 같이 몰려다녀, 얘들아. 꼬챙이 안 당함, 이거. 폭 있으면 꼭 가.
아, 잠깐만, 나 제로토,
그냥 폭만 까봐. 이거 밀밭에 무조건 있어.
제로투 마려운데.
총 6개야. 대고 꽃가루 들어.
나 제로투.
나이스.
아, 기모띠. 와, 미풍 7kill 기모띠.
아, 수고했고요.
야 우리 존나 건우야 얼굴 올라간다 김.
태훈이 잘했다. 와, 씨발.
와, 좆됐다. 아, 좆됐다. 좆됐다.
배태훈 이거 최초 출연 아니냐, 얼굴?
야 태훈이랑 건우 둘 다 나가면 수고해라.
그렇죠.
나 7kill이야, 씨.
와, 나 씨발.
아 나 안 나간다.
안 돼, 씨.
나 딜량 1200딜인데?
나 안 나간다. <laughs>
맞냐, 이거?